보통 인테리어 업자들이 처음에는 계약하기 전에는 막 거의 모든 걸 해준 것처럼 모든 비용이 포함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계약하고 나서 공사 들어가면 갑을 관계가 바뀌거든요.
저희 드림캐쳐스가 이제 가맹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여태 동안 데이터를 보니까 오백 명이 넘는 분들하고 상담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고 있는 것들이 뭔지, 가장 궁금한 것들이 뭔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top 파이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건데 창업 비용이 도대체 얼마나 드냐, 이런 질문이거든요. 근데 여기 앞서서 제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창업 비용과 인테리어 비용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대부분 예비 창업자분들은 이 차이를 몰라요. 그래서 어떤 푸차에서는 어, 평당 백만 원 중반이면 다 창업할 수 있다 라고, 또는 인테리어 다 가능하다, 비싸게 할 필요 없다, 뭐 평당 이백만 원 초반까지 갈 필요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거기에는 빠져있는 공정들이 되게 많습니다. 또는 빠져있는 것들이 많죠. 반면에 창업 비용은 어떤 거냐면 인테리어 비용뿐만 아니라 냉난방, 가맹비, 교육비, 그리고 각종 컨설팅비, 그리고 사무가구, 집기, 초도물품, 그리고 뭐 소방공사라든가 뭐 수도배관공사, 뭐 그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실제 창업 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창업 비용이라고 하면 인테리어 비용 아닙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훨씬 싸진 거죠, 창업 비용보다. 그래서 창업 비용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공유오피스 창업하면 얼마 드는지 말씀드리면 평당 창업 비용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어, 보편적으로 보면 개인 브랜드로 한다고 해서 솔직히 공유오피스 창업이 그렇게 막 싸지진 않는 것 같아요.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냐면, 저희가 개인 브랜드로 했을 때 일 호점, 이 호점, 삼 호점 뭐 개인 브랜드였죠. 저희 직영점이었으니까. 이제 그때 보면 저희 가맹점 대표님들이 있는 가격하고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있어봤자 거의 평당 십만 원 수준? 아니 그 정도 차이밖에 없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오히려 프랜차이즈가 더 저렴하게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인테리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인테리어 업자 중에서도 좀 질 나쁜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인테리어 업자들이 처음에는 계약하기 전에는 막 거의 모든 걸 해준 것처럼 모든 비용이 포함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계약하고 나서 공사 들어가면 갑을 관계가 바뀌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인테리어 업체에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어, 대표님, 이거는 원래 빠져있는 공정입니다. 어디 가서 물어보세요. 이것도 원래 빠져 있어요. 라고 하면 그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뭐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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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붙으면 뭐 몇천만 원이 추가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인테리어를 내가 경험이 거의 없다, 그래서 그런 업체에 좀 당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한다면 오히려 프랜차이즈가 더 합리적인 가성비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보통은 공유오피스는 저희 드림캐쳐스 수준으로 창업을 할 거면 최소 평당 이백만 원 초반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평당 백만 원 중후반에는 도저히 창업할 수가 없냐, 창업비용 할 수가 없냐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원하면 가능합니다. 다만 퀄리티는 다 포기하셔야 되죠. 그래서 퀄리티 다 포기하시고 천정도 다 뚫어놓고 그런 비용도 맞춰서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하는 질문 top 두 번째 뭘까요? 바로 수익률인데요. 내가 창업을 하면 얼마 정도 남냐, 또는 이거 투자금 얼마 넣어서 얼마 정도 수익률이 발생하냐, 그런 게 핵심이실 텐데, 공유 오피스의 보편적인 연수익률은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입니다. 여기 투자금은 상가 보증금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공유오피스 창업을 할 때 상가 보증금 포함해서 인테리어랑 뭐 냉난방, 사무가구, 뭐 가맹비, 뭐 집기, 초도물품 다 포함해서 일억 원이 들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일 년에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 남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거의 공유오피스, 웬만한 공유오피스의 보편적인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어떤 곳에서는 어 우리는 사십 퍼센트 넘습니다, 가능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일부 매장의 케이스예요. 일부 매장 케이스입니다. 저희 드림캐쳐스도 사십 퍼센트 넘는 매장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창업한 모든 가맹점들이 사십 퍼센트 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런 표현을 쓰면 솔직히 좀 그렇죠. 그래서 보수적으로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세 번째, 투자금 회수 기간은 얼마나 걸릴까? 라고 하면 투자금은 창업 비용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회수 기간이니까 상가 보증금은 제외로 보셔야겠죠. 보통은 이 점 오 년에서 삼 년 정도 봅니다. 좀 길어지는 매장은 삼 년 넘게 걸릴 수도 있어요. 좀 입실이 좀 더딘다면요. 이제 그렇게 걸릴 수가 있고요. 반면에 잘 되는 매장은 이 년 이내에 들어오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저희 직영점 같은 경우도 이 년 이내에 투자금 뽑은 사례도 있고요. 보편적으로는 이 점 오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번째, 공유오피스 사업의 시장성, 즉 내가 지금 공유오피스 창업을 해도 괜찮을까요? 늦게 배를 탄 게 아닐까요? 라는 걱정도 있을 거고 궁금하기도 하실 텐데요. 제 생각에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동네에요, 공유오피스는 앞으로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뭐 레드오션으로 진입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요, 아직도 공유오피스와 관련된 수요층들은 많고요. 그 수요층들이 공유오피스를 아직까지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공유오피스라고 하면 이런 잠실, 강남, 여의도, 영등포에 있는 뭐 페파나 위워크 같은 좀 큰 기업들 또는 그런 업무지구에 가야 공유오피스가 있다고 생각하지, 우리 집 근처에 스터디 카페처럼 공유오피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업무지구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미 포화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직까지 많이 들어갈 곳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반면에 동네 공유오피스는 아직까지 들어갈 곳도 많고요. 또 앞으로도 경쟁사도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수요 자체가 되게 아직까지는 잘 모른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 저는 뭘 보냐면 스터디 카페에 있는 수요층들이 공유 오피스로 결국에는 넘어올 수밖에 없다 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점점 더 공유 오피스도 다양하게 매출을 발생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공유 오피스의 시장성은 아직까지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말을 증명하기 위해서 가장 쉽게 보시면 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그 프랜차이즈가 최근에 직영점이 얼마나 늘었냐, 아니면 그렇게 말하는 창업 컨설턴트가 얼마나 뭐 본인이 공유 오피스를 운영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 드림캐쳐스는 최근에 직영점을 두 개 늘렸죠. 하나는 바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잠실역 본점에 거의 백오십 평 규모로 오픈을 했고요. 또 위례신도시에 매장을 하나 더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다다음 주에 오픈을 합니다. 저희가 직영점을 계속 늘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공유오피스 사업이 아직도 저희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무래도 프랜차이즈 브랜드다 보니까 예비 창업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본사에서 지원해 주는 게 뭡니까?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저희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요. 마케팅 대표님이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 뭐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가맹점 대표님 중에서 뭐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면요. 그분 같은 경우가 실제로 저희 가맹점에 고객이셨어요. 공유오피스 창업에 좀 관심이 있으셨죠. 고객이셨으니까. 그래서 공유오피스에 들어가서 사무실을 실제로 더 쓰기도 했는데 실제로 그 드림캐쳐스 가맹점 대표님을 보니까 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뭐 마케팅도 안 하고 특별히 하는 게 없어 보인다. 어, 그런데 여기는 뭐 만실도 많이 채워지고 실제로 마케팅 홍보 효과도 있다더라 라고 그걸 보고 어, 드림캐쳐스와 함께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어, 온라인 마케팅만큼은 저희가 많이 지원을 해드리고요. 온라인 마케팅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공유오피스는요, 전단지 보고 안 와요. 현수막 보고 안 와요. 엑스배너 보고 안 옵니다. 다들 네이버에서 지역 키워드로 잡고 검색해서 상위 노출되어 있으면 옵니다. 근데 다른 프랜차이즈에서는 저희만큼 이렇게 지원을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가맹점 대표님이 본인이 직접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창업자분들이 중장년층이다 보니까 마케팅 능력이 좀 아쉬운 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돈 들이는 파워링크 광고라든가 아니면 마케팅 대행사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한 달에 뭐 백만 원이든 그 이상이든 비용이 지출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두 번째 저희가 지원해 주는 거는 여태까지 로열티 안 받고 있습니다. 어, 쉽게 정리하면요, 오픈하고 나서 저희 본사에 주실 돈 단 일 원도 없습니다. 저희가 마케팅 해드리고 거기서 성과가 나면 거기서 저희가 성과 수수료로 일부 가져가는 케이스예요. 즉 가맹점이 돈을 벌어야 저희 본사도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이거면 설명이 다 끝나지 않았을까요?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공유오피스는 매물 찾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매물 찾는 거를 제가 직접 일 대일로 붙어서 같이 매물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성공 확률이 높은 매물을 컨택할 가능성, 초이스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러면 공유오피스 예비 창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탑 파이브를 다 말씀드렸는데요. 만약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증이 생기거나 또 다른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그럼 저희가 고정 댓글에 창업 설명에 무료 신청을 링크를 남겨드릴 거거든요. 그거를 보고 신청을 해주셔서 저와 이 자리에서 공유오피스 창업은 어떤 건지, 드림캐쳐스는 도대체 어떠한 파워를 가지고 있길래 가장 인기가 많은 프랜차이즈 브랜드인지 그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퇴근 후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사무실이 생겼다.
주말엔 본업보다 더 하고 싶은 일이 많아졌다.
출장이 일상인 내게 소울메이트가 생겼다. 빛나는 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내가 열정을 쏟는 일을 위해.
일과 건강을 균등하게 누리려고. 우리는 드림캐쳐스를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드림캐쳐스를 선택했습니다.